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주택연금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택연금 가입자가 약 14만 명 정도가 됩니다. 정말로 지옥불 속에 뛰어드는 불나방이 아닐 수 없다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주택연금을 가입하지 말라고 하냐면요, 이렇게 기가 막히고 황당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주택연금을 왜 콘스탄트 김은요 지속적으로 가입하지 말라고 하는 것일까요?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이번의 이유는요, 정확하게 여러분이 한번 판단해 보시고 나서 주택연금 가입 여부를 결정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이라면 절대로 가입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주택연금의 숨겨진 비밀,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는 그런 비밀을 오늘 한번 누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주택연금 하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2007년도에 시행 초기에 비해서 2025년도에는 주택연금액이 더 많아질 것이다, 더 많이 받을 것이다 하고 생각들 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늦게 가입한 사람들은 더 많은 연금액을 받을 것이다 하고 예상을 하거든요. 사실 그럴까요? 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택가격은 그대로라면 연금액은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그 연금액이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만약에 물가가 그대로라면요, 주택연금액은 동일하게 지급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17년 전에 3억 원짜리와 지금 3억 원짜리라 할지라도 물가가 동일하다면 동일한 연금액을 지급해야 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물가는 지속적으로 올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연금액은요, 17년 전 2007년도 대비해서 더 적게 지급해야 되는 것이 맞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주택가격은 그대로라면은 주택연금 지급액은 물가상승률만큼 적게 지급하는 것이 맞겠죠. 그러니까 주택가격이 그대로는 아니지만 어쨌든 주택가격이 2017년도에 3억 원짜리하고 지금 3억 원짜리하고 가격이 동일하다고 봤을 때요. 그러니까 물론 그동안 올랐겠지만 오르지 않았다고 가정했을 때가 바로 기준이 되겠습니다. 3억 원짜리로 2007년도에 가입하거나 2025년도에 3억 원짜리로 가입했을 때 당연히 그 주택연금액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10년 전 주택가격이 3억 원인데 가입을 했다. 그래서 주택연금액을 100만 원 매월 받았습니다. 하지만 10년이 지났다. 물가가 3%라면 100만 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74만 원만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10년 동안에 무려 26만 원을 덜 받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주택연금으로 74만 원을 받게 된다면은요, 10년 전 주택연금액은 사실상 100만 원을 받았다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택연금이라고 하는 것은요, 동일한 주택가격에 대해서는 해마다 감소하게 됩니다. 그 감소하게 되는 증거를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주택연금액 예시표를 보고 계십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2025년도에 주택가격 대비해서 정액종신형 연금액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주택가격 3억 원짜리로 60세부터 정액종신형으로 연금을 받는다면 매월 59만 4천 원을 평생 받게 됩니다. 물론 이 59만 4천 원 평생 고정돼 있습니다. 200살을 살아도 59만 4천 원이죠. 그러니까 200살 산다면은요, 아마 10원도 안 될 겁니다. 그런데 100세까지 산다. 그러면 59만 4천 원이 아니라 5천 원 정도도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물가가 오른다. 500원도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2025년도에는 60세 3억 원짜리로 주택연금을 가입하면 매월 60세인 사람은 59만 4천 원을 받게 되는 거, 이거 확정적이죠. 이 금액을 받았는데 사실상 17년 전에 그 2007년도에 주택연금을 시행하던 초기에 서울 아파트 3억 원짜리로 가입한 사람이 있습니다. 60세 때 그분은요, 70만 900원이라고 하는 연금을 평생 받기로 하고서 주택연금을 가입했습니다. 그렇다면은요, 지금 60세 3억 원짜리라면 59만 4천 원 아닙니까? 그 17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매월 10만 6,900원이라고 하는 주택연금액이 감소됐죠. 이것은 확실하죠. 그러다 보니까 100세까지 산다고 한다면요, 100세까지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작년도에 여성이 90.7세를 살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100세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36년 동안에 무려 동일한 주택 가지고 4,618만 원의 손실을 봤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갈 문제점에 대해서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굉장히 부조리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되는데요. 주택연금의 부조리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동안 주택가격이 그대로라면 충분히 이 연금액이 감소되는 것에 대해서는 이해가 되겠죠. 하지만 주택가격도 그동안 17년 동안에 엄청나게 오르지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서울시 아파트가 17년 동안에 어느 정도 올랐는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랍게도 2007년도 서울 아파트 가격은요, 그 서울 아파트 2007년도 대비 2025년도 서울 아파트 가격은 놀랍게도 평균적으로 3.65배 정도 상승했습니다. 물가 상승률보다 엄청나게 더 많이 뛰었죠. 따라서 3억 원짜리 아파트 2007년도라면 지금 평균적으로 10억 9,500만 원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10억 9,500만 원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17년이 지난 지금도 그 17년 전에 주택연금액인 70만 900원만 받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황당하지 않습니까? 물가 상승률은 제깍제깍 반영해서 연금액을 적게 주면서요. 주택가격 상승분에 대해서는 눈 감고 있는 것이죠. 물론 주택연금 산정할 때 주택가격의 일반적인 상승률을 반영했다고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반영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까? 제가 볼 땐 반영을 했겠지만 굉장히 보수적으로 반영했을 것으로 보이고, 지금 특히 또 서울에 있는 아파트라면요, 엄청나게 피해를 봅니다. 왜냐하면 전국 평균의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평균적으로 적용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시골에 있는 아파트랑 서울에 있는 아파트랑 차이가 나는 거 아닙니까? 서울도 강북하고 강남 차이가 엄청난데도 불구하고 동일한 기준을 잣대를 댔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주택가격이 그렇게 올랐다면 지금 주택연금 가입하게 된다면 연금액은 70만 원을 받을까요? 아닙니다. 무려 216만 7천 원의 주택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2007년도 대비해서 무려 147만 원 정도를 더 받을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매월 147만 원을 받게 된다면 36년 동안에 6억 3,331만 원을 더 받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17년 전에 가입한 70만 원만 받게 되니까 매월 그 147만 원, 그 36년 평생 6억 3천만 원의 손해를 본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서울시 평균이 3.65배잖아요. 강남 아파트는 다릅니다. 강남 아파트는 3.65배가 아니고요, 무려 8배에서 9배 정도가 상승했습니다. 요지에 있는 곳은요, 더 상승한 곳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 가격은 3억 원이 아니라 17년이 지난 시점에 8억, 24억 원, 그 다음에 27억 원까지 호가하고 있죠. 그렇게 됐을 때 강남 아파트를 지금 현재 가입을 하게 된다면요, 주택연금액 이렇게 가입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가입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561만 원에서 631만 원의 주택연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 딸랑 70만 원만 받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매월 491만 원, 24억 원일 때는요, 36년 동안 21억 1952만 원의 손실이 발생됩니다. 상대적 손실이죠. 그 다음에 27억 원일 때는 매월 561만 원씩 36년 동안에 엄청난 금액을 손실 보는데요. 24억 2231만 원의 손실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2007년도에 강남아파트 3억 원으로 주택연금 가입한 사람은 지금 땅을 치고 후회를 합니다. 굉장히 좋은 상품인 줄 알았더니 놀랍게도 고금리 월복리 이자 폭탄만 매기고 그 70만 원이라고 하는 돈만 받게 되니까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 27억 원, 현재 27억 원 아파트를 호가하는데 매월 70만 원만 받으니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70만 원요, 과거에는 한 100만 원 정도 수준이 됐겠지만 현재 가치는 지금 70만 원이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분이 70대 중후반 되지 않았습니까? 그랬는데 앞으로 20년을 더 산다면은요, 부부가 최저 연령인 분이 받게 되니까 20년 당연히 살겠죠. 20년 후에도 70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2024년도 물가상승률 2.3% 가정을 해서 적용하면 현재 가치는 44만 원 받게 되지 않습니다. 2023년도 3.6% 물가상승률 반영한다면요, 30만 원도 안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2021년도 물가상승률 5.1% 가정한다면요, 20만 원도 안 될 겁니다. 20만 원, 뭐 15만 원에서 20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정말로 이 사람은요, 27억 원, 현재도 27억 원이고 미래 100세 때는요 67억 원이 될 수도 있는데 현재 가치에 20만 원, 40만 원 이 정도 금액을 받으니 정말로 피눈물을 토해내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주택연금 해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행인 것은요, 주택연금 시행 초기에는 이렇게 금액도 적었지 않습니까? 70만 원. 그리고 주택연금 이자율도 좀 낮았습니다. 상대적으로 2%, 3%, 4% 정도밖에 안 됐죠. 최근 들어서서 6%까지 올라가고 현재는 4.95% 월복리를 쓰는데 어쨌든 간에 17년 동안 받았을 때 지금 가입한 사람이 17년 동안 유지했다면 해지할 수 없습니다. 그 엄청난 금액 원리금을 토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강남 아파트라면 토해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그 엄청난 월복리 고금리 이자를 물더라도 충분히 토해낼 정도로 상황은 좋다는 것이죠. 옛날에 저금리였고요. 그 다음에 받은 금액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를 토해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고요. 시중에 저의 저서 콘스탄트 김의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자습서 2부기 판매 중인데요. 몇천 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번 구매하셔갖고 몇천 원을 투자해서 수억, 수십억, 수백억의 절세 노하우를 한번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현재 강남아파트 27억 원짜리 아파트를 해지를 한다면요, 주택연금을 당연히 27억 아파트는 15억 정도의 전세를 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해지 시 원리금은요, 약 3억 원 정도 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요, 그동안 받았던 연금액하고 초기 보증료, 연보증료, 그 다음에 월복리 이자 3%, 4% 정도 가중평균 한다면 3억 원이라 할지라도 3억 원을 내서라도 15억 원의 전세 자금을 받아서 그 3억 원을 낸다면 12억 원이 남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12억 원 가지고서요, 변두리나 교외로 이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억 원의 전세라면 충분히 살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9억 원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9억 원에 대해서 저축은행에 현재 1년 만기 예금을 넣는다면 3.6%, 3.8% 정도 되거든요. 3.6%라면 매월 세후로도 229만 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받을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현재 70만 원을 받는 것 대비해서 3배 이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손익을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익은 이렇습니다. 일단 이 상태로 주택연금을 유지한다면 고금리 월복리 이자 폭탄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해지한다면요, 비록 3억 원 내외의 주택연금 원리금을 일시에 갚아야 되지만 고금리 월복리 이자를 전혀 내지 않아도 되겠죠. 그 다음에 집을 뺏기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저축은행에 예금원금 9억 원 하고요. 자기가 살고 있는 전세보증금 3억 원도 뺏기지 않습니다. 그대로 남겠죠. 그 다음에 매 2년마다 전세보증금, 강남이니까 어때요? 전세보증금 더 올라가고 교회에 있는 그 전세보증금보다는 훨씬 더 많이 올라가서 그 갭이 벌어질 겁니다. 그 갭을 가지고서 지속적으로 저축은행만 넣더라도 현재 가치의 229만 원의 연금액은 충분히 매년 죽을 때까지 조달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거기다 효과적으로 투자한다면 더 큰 금액으로 풍족하게 살면서 어떻습니까? 지금 2007년도에 잘못해서 가입했다면 반드시 지금 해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말로 주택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요, 노후 준비에 있어서는 독이 되고 노후 생활에 있어서는 독이 됩니다. 연금보험에 이어서 주택연금이 바로 독이 되는 주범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미국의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교수가 그 한국의 주택연금은 그 은퇴자한테 축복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연복리, 그러니까 월복리 이자 계산 전혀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퇴자를 위해서 주택연금은 축복이 아니고요. 그 축복된 금융상품이 아니고 최악의 재앙적 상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잘못된 선택을 하는 이유는요, 자기 편의 종합자산관리사가 없어서, 현명한 멘토가 없어서 이렇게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이죠. 현명하지 못한 선택을 합니다. 따라서 자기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난다면 진정한 주택연금에 대한 평가, 연금보험에 대한 평가를 통해서 반드시 그것을 배제하고요. 건전한 자산 재배치, 편성을 통해서 성공적인 자산관리와 은퇴관리, 노후생활비 조달을 확실하게 합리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은 평생 현명한 선택을 바로 멘토를 통해서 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편의 멘토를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산가라면요, 엄청난 고민 많잖아요. 이거 고민 한 방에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을 통해서 100년간의 200년간, 300년간도 가능하겠죠. 100년 대계 자자손손 플랜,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3대에 걸친 엄청난 세금 우산을 통해서 엄청난 세금을 절세해 보시기 바랍니다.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은요, 무료 컨설팅 상담을 해드립니다. 한 달 동안에요. 그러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무료 상담 받아보시고요. 바로 현명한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가 한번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010-5473-9317 콘스탄트 김이고요. 그래서 무료 컨설팅이 만족하시다면 당연히 진행을 해야 되겠죠. 실행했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저 콘스탄트 김이 전폭적인 지원을 하니까 그 속에서 절세와 투자와 기타 제반, 자산관리, 재무설계 전반을 한번 지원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연금 14만 명 가입했습니다. 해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